현대제철 더는 못 참겠다. 당진제철소 부분 직장 폐쇄. 영업이익 계속 줄고 있는데 현대차만큼 임금 올려달라. 대내외 상황 갈수록 악화해도 사측 적자 감수하며 최종안 현대제철 측은 노조의 과도한 임금 인상 요구와 반복되는 파업 때문에 방어적 차원의 직장 폐쇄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이다. 노조 측이 현대차그룹 계열사 수준에 맞춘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지만 최근 실적과 철강업황 등을 고려할 때 무리라는 것이다. 철강업계가 대내외 환경 악화에 시달리는 가운데 노사가 적극적인 협상에 나서 합리적인 교섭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온다. 현대제철 측에 따르면 해당 냉연 라인은 이달 1일부터 22일까지 노조 파업으로 인해 이미 멈춰있던 상황이다. 그간 약 27만 티가량의 생산 손실이 발생해 손실액은 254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이번 직장 폐쇄 조치에 따라 손실은 계속 늘어날 전망이다. 현대제철 노조는 기본급 15만 9,800원 호봉 승급분 제외 인상 차량 구매 대출 시 2년간 1,000만 원 무이자 대출 지원 사상 최대 규모 성과급 지급 등을 골자로 하는 임단협 요구안을 제시했다. 이 같은 요구안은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한 현대차와 동일한 수준이다. 현대차는 지난해 임단협으로 기본급 11만 2천 원 인상과 통상급의 500%의 정액 1,800만 원을 경영성과금 품질향 상격려금으로 지급했다. 현대위아는 통상급 400%에 1,700만 원 주식 포함, 현대트랜시스는 통상급 400%에 1,320만 원을 지급하는 데 합의했다. 현대제철 노조는 현대차 등 계열사 수준으로 임금 인상을 해달라고 줄기차게 요구하고 있다. 이에 따라 현대제철 사측은 조속한 협상 타결을 위해 최근 경영성과금과 독려금, 생활안정지원금을 더해 통상급 450%에 1,000만 원을 별도 지급하는 안을 제시했다. 이는 앞선 교섭안보다 500만 원 인상된 수준이다. 그러나 노조는 회사 측 제시안을 즉각 거부하고 교섭 결렬을 선언했다. 노조는 사측의 전향적 제시안 마련을 바탕으로 하는 교섭 요청이 있을 때까지는 노사가 함께 회의석상에 앉을 일은 없다고 밝혔다. 회사는 시황 악화로 노조의 요구를 모두 들어줄 수는 없다는 입장이다. 현재 교섭 중인 임단협이 기준이 되는 2023년 실적은 전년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 그러나 노조는 회사 측 제시안을 즉각 거부하고 교섭 결렬을 선언했다. 노조는 사측의 전향적 제시안 마련을 바탕으로 하는 교섭 요청이 있을 때까지는 노사가 함께 회의석상에 앉을 일은 없다고 밝혔다.
회사는 시황 악화로 노조의 요구를 모두 들어줄 수는 없다는 입장이다. 현재 교섭 중인 임단협이 기준이 되는 2023년 실적은 전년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 현대제철의 2023년 영업이익은 7,983억 원으로 직전 연도 대비 51% 감소했다. 지난해 영업이익은 2023년보다 61% 감소한 3,144억 원을 기록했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원래 지난해 기준 당기순이익 473억 원의 흑자 상태였으나 성과금 1,000만 원을 제시한 이후 이를 반영해 약 650억 원 규모 적자로 전환해 수정 공시했다며 적자 전환을 감수하면서까지 최종안을 제시했다. 지난해 최대 실적을 낸 현대차와 비교하긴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다. 대내외 경영환경도 리스크가 많다. 국내에선 건설 경기 침체로 주력 품목 중 하나인 봉형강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 중국은 자국에서 과잉 생산된 철강재를 저가에 수출해 내수 가격을 끌어내리고 있다. 여기에 미국이 수입 철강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혀 그간 쿼터제 혜택을 본 한국 철강업계에 비상이 걸렸다. 업계 관계자는 전반적인 철강업 불황으로 업계 전체가 어려운 상황이라며 노사가 빨리 교섭에 나서 합리적인 교섭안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